예, 그러면 가장 제가 궁금한 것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창업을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어떻게 해서 창업을 하시게 된 그런 용기를 냈는가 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확신이 있었기에 창업을 하셨는지 개인적으로 하고 또 팀 전체로 봤을 때 얼마나 확신이 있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창업을 시작하게 됐는지는 아까 발표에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석사를 그만둔 게 아니라 다 마쳤을 때 확실히 이제 뭔가 해보고 싶다라는 열망은 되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사기업에서 그냥 일을 하게 되는 걸 수도 있었고, 그냥 창업을 하게 되는 걸 수도 있었던 상태였고, 사실은 이제 원래 프랑스에서 일을 하기로 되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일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잠깐 한국에 들어온 거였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 친구가 그때 당시에 사회적 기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사회적 기업 같은 거에서 그저 좀 관심이 있었어서 내가 한국에 있는 몇 개월 동안 너네 회사에 가서 좀 도와줘도 되겠냐고 이제 제가 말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맛을 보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이제 갔는데 그 친구네 사업 <laughs> 회사에 간 첫날 모든 팀원들이 다 떠나고 걔만 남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저도 되게 막, 나 몇 개월 동안 그래도 좀 재밌는 일 하고 싶어서 간 건데 갑자기 사람들 다 떠나고 저만 남으니까 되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지? 막 이러다가 이제 친구랑 같이 얘기를 한 게, 아, 그럼 우리가 몇 개월 동안 프로토타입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리고 저는 그러면 이제 뭔가 하나 만들어 본 거니까 되게 좋은 경험일 거고, 제 친구는 그걸로 사업을 계속하면 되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는데 아무 아이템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당시에 이제 이니시스 아세요, 여러분? 네, 그걸 창업하셨던 권도균 대표님이 이제 일선에서 물러나시고 저희 같은 이제 벤처 새로운 세대들을 이제 좀 더 도와주고 싶다라고 하셔서 굉장히 초기 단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투자를 하시고 멘토링도 이제 해주시는 그런 일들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때 권도균 대표님이 이제 대학교에 세미나로 오셨었는데 그때 권도균 대표님을 뵙고 저희가 한번 점심이라도 같이 먹을 수 있겠냐고 여쭤봤었고, 그때 이제 그 자리에서 권도균 대표님이랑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저희한테 이제 마지막에 아, 그러면은 비즈니스 아이템은 정하신 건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아니요. <laughs> 그냥 좋은 말씀 듣고 싶어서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같이 얘기하다가 이제 여행에 대한 얘기가 이제 같이 그때 나왔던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뭐 권동균 대표님도 사실 미국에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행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아, 그럼 너희가 여행에 대한 걸 뭔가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하셨었고, 저는 사실 이제 뭐 돈을 벌어야겠다, 아니면 내가 창업에 너무 의지가 있다, 내가 경영을 너무 잘 안다, 이게 아니었고 그냥 이 서비스가 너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그러니까 경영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laughs> 그냥 뭔가 사람들을 이어주고 굉장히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에게는 막 가슴을 뛰게 하는 약간 그런 비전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까 경영학과를 졸업하셨다고 들었는데 경영에는 전혀 뜻이 없으셨군요.
네, 사실 경영은 <laughs> 별 재미를 못 붙여서. 근데 이게 실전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물론 재미로만 사업을 하는 건 아닌데 학교에서 배웠던 거랑은 또 굉장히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이번엔 박준성 파트너님께 여쭙겠습니다. VC시잖아요. VC가 굉장히 그런 선망의 직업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움직이는 돈이 작게는 몇백억에서 크게는 몇 조까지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돈을 만질 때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실제로?
네, 제가 좀 설명드리면 저희 같이 이제 펀드를 운영하는 쪽을 GP라고, 그러니까 제너럴 파트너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돈을 출자해 주는 분을 LP라고 하는데, 저희가 받는 돈은 사실 캐피탈 콜 방식이라고 해서 저희가 직접 돈을 받아서 투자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투자 안건이 있을 때 LP들한테 돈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그 돈을 이제 받자 말자 바로 이제 투자 기업에 전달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돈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네.
중간에서 중개를 해주시는 역할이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이제 딜을 발굴을 해서 이제 투자 결정, 의사 결정을 하면 그 금액에 맞는 그 돈을 저희가 이제 LP들한테 요청을 해서 투자가 집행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하셨던 그런 딜 중에서 가장 액수가 크다거나 가장 성공적이었던 딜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금액이 컸던 딜은 저희가 한 한국 돈으로 300억 정도 되는 딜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중국은 한국의 VC 펀드 규모에 비해서 상당히 큽니다. 왜냐하면 특히 미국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는 흔히 이제 이노베이션이라고 하죠. 그런 기술 집약적인 회사에 투자를 많이 하는데, 중국은 사실 지금 전통적인 이런 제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IT라든지 이런 게 동시에 발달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그 투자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우유를 생산하는 회사에서도 VC에서 투자를 했고요. 신발 회사라든지 이런 건 이제 한국에서는 다 80년대 때 그 전성기였고 이제 다 사양 산업인데, 중국에서는 그런 섹터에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까 백민서 부대표님께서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글로벌 진출 계획이 있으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앞으로 좀 그 로드맵을 그리고 계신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글로벌 이전에 한국에서 굉장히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 여행객분들이 해외로 나가시는 거에 일단은 가장 집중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올 하반기부터는 이제 중국인 관광객이 한국에 오는 거를 이제 대상으로 서비스를 저희가 지금 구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관광객이 한국의 단체 관광객으로 오는 게 아니라 개인으로 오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중국뿐만 아니라 중화권이라고 좀 더 넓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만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싱가포르 분들도 다 중화권 분들이고 이제 그쪽 시장은 좀 더 이제 여행의 약간 그런 형태가 더 개인화돼 있고 이제 좀 더 저희 서비스와 부합하는 면이 많아서 그쪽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파트너님이 중국 전문가시니까 이런 이 사업이 얼마나 전망이 있다고 진단하시는지.
근데 아까 저희가 오늘 이 세미나를 하기 전에 제가 아까 입을 맞췄던 질문을 지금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당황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그냥 제가 준비한 거 하나만 얘기 좀 할게요. 아까 국제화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하나 얘기하고 싶은 기업이 있습니다. 이 회사가 저희가 이제 2013년, 그러니까 작년에 투자를 한 기업인데요. 상당히 특이한 점이 중국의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일하셨던 중국 분들 세 분이 나오셔서 창업한 회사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제품이냐면 이제 골프라든지 아니면 테니스라든지 그리고 야구 이런 동작을 센서로 감지를 해서 아이폰으로 그 동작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는 골프 시장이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굉장히 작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박세리 같은 이런 스타가 아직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대중화가 많이 안 돼 있는 스포츠인데 그분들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미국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에만 사실 100억 이상 매출을 올렸고요. 근데 그 세일즈를 어떻게 했냐면 미국 애플에서 일하고 있는 그 프로덕트 매니저를 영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세일즈를 맡기고 제품 설계라든지 생산은 다 중국에서 하고 있는 굉장히 이렇게 유니크한 모델을 하고 있는데 그 국제화를 사실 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역시 그 현지 인력을 영입하는 게 가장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이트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정확하게 분석을 많이 못 해봤습니다만 일단 그 여행에 대한 수요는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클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이렇게 customize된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이 그 어떤 서비스만 좀 표준화를 할 수 있으면, 그리고 구매 빈도가 사실 낮기 때문에 구매 빈도가 높은 사이트랑 연계를 해서 좀 exposure만 할 수 있고 또 브랜드를 확립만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꾸 제가 준비 안 된 질문이라서 죄송합니다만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네, 한국에 오셔서 많은 벤처기업들을 보시면서 어떤 기업을 도와줄까 이런 생각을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보시기에 어떤 기업이 가능성이 있고 어떤 것이 없는지 그런 기준을 갖고 계신가요?
저희가 이제 새 펀드를 출범을 하면서 좀 저희가 관심 있게 보는 업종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세 가지라는 거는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중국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 그 분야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이 엔터테인먼트가 사실 좀 막연한 분야이긴 한데 중국에서는 사실 굉장히 각광을 받을 수 있는 분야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이름이 뭐죠? 별에서 온 그대라는, 맞죠? 전지현, 김수현 나오는, 아, 네.
저한테 물어보시면 당황스럽습니다.
그게 지금 중국에서는 사회 현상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보면 역시 한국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저희가 좀 투자에 관심이 있고요. 또 하나는 게임이죠. 모바일 게임이라든지 온라인 게임이라든지 이런 분야는 또 한국이 좀 우위를 가지고 있는 분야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소비재, 그러니까 뭐 한국의 락앤락이라든지 이랜드 같은 옷이 중국에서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데 이런 분야의 중소기업을 발굴을 해서 저희가 중국 시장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쪽의 투자를 저희가 지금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투자자와 경영자의 관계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까 백민서님께서 투자를 받으셨, 그 벤처 capitalist에 투자를 받으셨다고 했는데요. 투자를 한 사람이 실질적으로 물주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경영에 어디까지 참여하는 것이 맞는지, 얼만큼의 조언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굉장히 <laughs> 예민한 주제인 것 같은데요. 이제 저희는 이제 투자를 두 번 받았었는데 처음은 이제 거의 엔젤이라고 할 만한 것 같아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권도균 대표님이 있는 프라이머라는 곳에서부터 이제 초기 시드 머니를 받았고, 작년에 본 엔젤스라는 또 되게 초기 단계 기업에 투자를 하시는 그런 벤처 캐피탈이 있는데 이제 그쪽으로부터 이제 4억을 투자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투자를 받았던 두 곳의 굉장히 특징이 뭐냐면 그 벤처 캐피탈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창업가 출신이세요. 그래서 이제 이니시스를 창업하셨던 분, 다음 창업하셨던 분, 그리고 또 이제 혹시 네오위즈라는 게임 회사 아시나요? 이제 거기를 창업하셨던 장경규 대표님 해서 이제 다 본인께서 IT 업계에서 이미 어떤 한 일가를 일궈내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 케이스가 굉장히 일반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굉장히 공감을 잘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굉장히 잘 아시고 굉장히 깊게 관여를 잘 안 하세요.
저희가 이제 요청을 드리면 언제든지 도움을 기꺼이 주시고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지만,
도움이요? 돈이요?
<laughs> 도움.
아, 예, 도움.
네, 그렇지만 이제 절대로 저희를 대신해서 좌지우지 하시거나 이래라 저래라 라고 하시진 않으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저희가 되게 믿고 따르고 정말 돈독한 관계이죠.
그럼 이번에는 반대편 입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저희 아까 예상 질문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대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처 capitalist 역할은 사실 투자를 하는 건 사실 뭐 돈은 사실 펀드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돈 이외에 무엇을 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올해 10년째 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다양한 회사를 경험을 했습니다. 잘 되는 회사도 봤고 잘 안 되는 회사도 봤고 한데 크게 제가 이렇게 네 개로 구분을 했는데요. 치어리더, 참모, 선장, 코치 이렇게 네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치어리더는 사실 CEO라는 존재가 사실 굉장히 고독한 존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고 결정에 따라서 회사의 운명이 바뀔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사실 어떤 전략이라든지 이런 마케팅 차원이 아니라 어떤 심리적으로 저희가 좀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생각하기에 벤처 캐피탈에서 가장 바람직한 역할은 사실 참모입니다. 그러니까 어드바이저죠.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결정이 있을 때 저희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조언을 드리고 결정은 CEO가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조언자 역할입니다. 근데 세 번째는 이제 초기 단계 회사에서 저희가 맡을 수 있는 역할인데요. 굉장히 이제 시드 스테이지죠. 이제 뭐 비즈니스 플랜만 있고 사람도 많이 안 갖춰 있는 단계에서 저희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지에 대한 그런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그런 선장 같은 역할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코치의 역할은 사실 저희가 가장 하기 싫어하는 역할입니다. 이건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라고 지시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회사가 잘 안 되고 있을 때, 저희도 최근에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전자상거래 회사인데 굉장히 큰 재고 문제로 회사 실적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근데 이제 CEO는 사실 감원이라든지 회사를 restructuring 하는 걸 굉장히 주저하는 편이죠. 그래서 이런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푸시를 해서 사람을 반드시 언제까지 잘라라. 뭐 그런 사실 역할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모 역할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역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이 클라이너 퍼킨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뭐 구글에도 투자했고 시스코에도 투자했고 뭐 가장 유명한 벤처 캐피털 중에 하나 있는데 이 대표 펀드 매니저가 존 도어리라는 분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뭐 굉장히 많은 회사도 투자를 하셨지만 정말 인맥이 정말 대단하시죠. 그래서 이게 이분 자택에서 열렸던 파티인데요. 여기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
여기 보시다시피 버락 오바마부터 시작을 해서 이분이 투자하신 뭐 아마존이라든지 그리고 뭐 트위터라든지 뭐 야후 CEO라든지 이런 분들이 다 한 자리에 모여서 파티를 하는 이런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인맥이 넓으시고 전화 한 통으로 의사결정자와 그 벤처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이런 분이시죠. 그래서 이런 그 어떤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relationship을 만들어 줄 수 있는 venture capitalist가 정말 바람직한 venture capitalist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아까 그 백민서 부대표께서 그 마이리얼 트립에 투자하신 분들은 다 본인이 창업 경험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VC에는 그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걸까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컨설팅이나 사실 그 IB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문적인 지식으로 그 해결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창업이라는 거는 이게 부딪혀 봐야지 여러 가지 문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어떤 경영학 전공의 MBA를 한 사람들보다는 사실 operation에서 직접 창업을 겪어본 사람을 선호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